여러분, 어, 지금은 조금 작게 찍을게요. 목소리 잘 안 들리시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여기 어디냐면 뭘 것 같아요? 음. 조금 전에 향이 위에서 쇼핑하고 음, 또 왔다 갔다 걸었더니 이제 거의 만보가 다 가까이 왔어요. 그랬더니 좀 힘드네. 힘이 들 땐 뭘 해야 된다고? 몸보신. 향이야, 삼촌도 먹을 거야. <laughs> 너만 맛있는 거 먹으면 돼. <laughs> 자, 여러분들께서 또 야, 몸보신해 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음, 어, 사실은 우리 매니저씨 데려와서 먹이고 싶은데 매니저씨는 지금 만사가 귀찮은가 봐요. 아, 그렇죠. 그 담이 심하게 결려서 좀 움직이기가 힘드니까. 그래서 오늘 제가 딱 먹어보고 뜨끈하고 좋으면 데려와서 또 먹일게요. 좀 낮으면. 삼계탕 먹으러 왔어요. 기다리고 있어요, 아직. 제가 삼계탕 나오면 비주얼까지 보여드리고 영상은 끊을게요. <laughs> 어, 아, 오이 튼실하다. 야, 좋아요. 음, 좋아, 좋아. 아니, 그동안 노래 영상하고 막 스케줄 다니고 막 그런 영상만 올려서 그것도 라이브 방송으로 너무 여유가 안 느껴지셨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저 위해서 투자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냥 먹는 장면 이런 거 막 찍으면 저도 마음 편히 못 먹으니까 먹으러 왔다, 그리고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, 또 이런 모습입니다까지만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자, 나왔어요. 삼계탕, 삼계탕, 예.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가 전통 들깨 삼계탕이에요. 들깨 몸에 좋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 뭐 아는 게 없어가지고. 어쨌든 저는 이 들깨 삼계탕을 오늘 흡입하겠습니다. 먹겠습니다, 이제. 삼계탕, 예.